안녕하세요. 산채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칠월 삼일 월요일입니다. 아, 칠월 첫 월요일이네요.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고요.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. 일 번부터 출발합니다. 일 번에 단엽성 환엽입니다. 아주 멋진 종자고요. 아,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아주 좋은 종자. 두 촉의 신화 한 대입니다. 신화고요. 입변, 어, 일 번에 단엽성 환엽, 아주 부러질 듯한 변에 백월 깊고 아주 좋은 종자목 두 촉의 신화 한 대. 이 번에 아, 변서반입니다. 후육질로 변이 이렇게 아, 산채 출발입니다. 이게 산채 출발인데 제가 어, 뿌리 소독하다가 어, 뒷대 한쪽이 떨어졌습니다. 산채 그대로 서반이고요. 아주 예쁜 변서반입니다. 짤막한 변에 후육질의 서반. 삼 번에는 아, 무등사피입니다. 짤막한 무등사피, 모쪽에도 무등사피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두 촉입니다. 사 번에는 아, 중합중투입니다. 중합중투 한쪽에 아, 신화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신화 올라오고 있죠. 한쪽에 어, 사 번에 중합중투 한쪽에 신화 하나. 오 번에는 중투복색화 지존입니다. 태극석보다 한 수 위인 지존, 두 촉에 신화 두 대 있습니다. 신화 여기 있고 지금 여기 또 올라오고 있죠. 두 촉에 신화 두 대. 가을 가면은 네 촉 될 것 같고요. 아, 이것도 서반입니다. 변서반, 아주 예쁜 변서반, 까닥지 서반이고요. 한 촉입니다. 아, 칠 번에는 소호반입니다. 소호반. 아, 두 촉에 신화 한 대, 신화 한 대도 무늬 잘 들어 올라오고 있고요. 칠 번에 소호반 두 촉에 신화 한 대. 아, 팔 번에는 서중투입니다. 아주 예쁜 서중투고요. 아주 색감 좋고 정말 예쁩니다.
뒷대 한 대 남겨놨다가 신화 받은 상태. 서산반 중투같이도 보이고 서중투같이도 보입니다. 구 번에는 전면 산반 녹호입니다. 신화 녹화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어, 모촉에도 녹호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신화도 이렇게 잘 들어 올라오고 있고요. 아, 신화 포함 두 촉입니다. 녹호 구 번에 두 촉, 녹호 두 촉입니다. 십 번에는 복륜복색화 황희입니다. 자기 아주 좋습니다. 아, 세 촉에 신화 한 대고요. 자기 아, 상작은 못 돼도 한 중작 정도 되고요. 자기 아주 좋습니다. 아, 신화 포함 네 촉이고요. 내년에는 꽃대를 잘하면 탈 수 있겠네요. 이렇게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소개는 해드렸고요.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 번에 아, 단엽 같은 환엽입니다. 아, 이게 단엽인데 원래 나사지가 없어서 환엽이라 하고요. 다른 분들은 다 단엽이라 합니다. 근데 나사지가 조금 없어서 완전 변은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. 아주 아, 막대기 같습니다. 막대기 나무 토막 부러질 듯한 변에 아, 신화 한 대. 아주 멋진 종자. 무광의 단엽 같은 환엽입니다. 단엽이라 해도 될 정도로, 아, 원래는 이걸 단엽이라고들 하는데 나사지가 없어서 저는 그냥 단엽 같은 환엽이라고 칭합니다. 아, 두 촉이 신화 한 대고요. 아, 십오에서 일 점 일, 십삼만 원입니다. 아주 멋진 종자고요. 이번에는 서반입니다. 변서반이고요. 무늬 아주 좋습니다.
산채 그대로인데, 어, 분 털면서, 어, 어, 여기 올리려고 소독하다, 소독하려고 분 털면서 아, 뒷대가 하나 떨어졌고요. 산채 그대로 서반입니다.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. 아, 변발전만 하면은 정말 나무랄 데 없는 서반무늬. 가위로 반이 사르르 깔려 있습니다. 이렇게. 아주 예쁜, 아, 변서반이고요. 아, 이번에 입변서반 세 촉의 신화 한 대입니다. 어, 이 세 촉이고요. 신화 여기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팔에서 육, 영 점 육, 십이만 원입니다. 아주 예쁜 변서반이고요. 삼 번에는 무등사피입니다. 아주 화려한 무등사피고요. 짤막한 면에 사피무늬 아주 뱀그물처럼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무등사피 두 촉이고요. 어, 육에서 영 점 오, 오만 원입니다. 육 번에는 아, 중합중투입니다. 중합중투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. 어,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. 사 번에 어, 중합중투 한쪽에 신화 하나, 아, 십삼에서 영 점 육, 오만 원입니다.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. 오 번에는 어, 지존입니다. 명명품 중투복색화 지존, 택선보다 더 우수한 지존이죠. 어, 지존 두 촉에 신화, 어, 중투복색화 지존 신화가 두 대입니다. 이게 한 대 있고 여기 지금 한 대 있고, 아, 가을 되면 내축 되겠네요. 어, 중투복색화 지존 이십에서 영 점 칠, 칠만 원입니다.
육 번에는 아, 변서반입니다. 아주 예쁜 변서반 전진촉이고요. 한쪽입니다. 아, 뿌리 두 가닥 있고요. 짤막한 변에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습니다. 육 번에 변서반 한쪽 오에서 영 점 육이고요. 오만 원입니다. 육 번에는 아, 변서반 이렇게 예쁜 변서반입니다. 육 번에는 서호반입니다. 서호반, 아, 칠 번이네요. 칠 번은 서호반. 자꾸 헷갈리네요. 서호반 무늬는 아주 좋고요. 신화에도 서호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입장마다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서호반 칠 번에 서호반 신화 포함 세 촉이고요. 어, 십오에서 영 점 오, 오만 원입니다. 팔 번에는 서중투입니다. 아주 예쁜, 어, 서반 같은 서중투고요. 아주 중투무늬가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예쁘네요. 어, 팔 번에 서중투 한쪽이 신화 안 되고요. 십오에서 영, 육, 영 점 팔, 영 점 오, 오만 원입니다. 아주 예쁜 서중투. 구 번에는, 어, 전면 노코입니다. 노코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노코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모쪽에도 신화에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구 번에 아, 노코 두 촉이고요. 전면 삼 반 노코입니다. 두 촉이고요. 십팔에서 오, 영 점 육, 육만 원입니다. 십 번에는 황희입니다. 복륜복색 황희. 아, 세 촉에 신화 안 되고요. 십사에서 팔, 영 점 칠, 칠만 원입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소개해 드렸고요. 아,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번에 어, 단엽성 환엽입니다.
두 촉에 신화 한 대고요. 아, 자마가 또 달려 있네요. 아, 생장점은 살아 있습니다. 지금 뿌리가 조금 짧은 뿌리가 많지만, 아, 지금 이거 여기가 지금 신화가, 아, 뿌리가 내리고 있고요. 이거 지금 하나 짧은 거 뿌리가 내리고 있습니다. 짧은 뿌리 내리고 있고, 이렇게 두 대는 짧은 뿌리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짧은 뿌리 여러 가닥 있습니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가닥. 짧은 뿌리지만 열두 가닥입니다. 그리고 생장점 살아있고요. 지금 뿌리 두 가닥 내리고 있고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이거 지금 뿌리 내리고 있는 겁니다. 두 가닥은 내리고 있고, 신화. 아, 신화에 신화가 또 붙어 있네요. 이렇게 좀 뿌리는 아주 좋은 뿌리는 아니지만 짧은 뿌리들이 여러 가닥 있어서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철사걸이 해놓고 키우면은, 아, 신화가 달려 있어서 신화의 뿌리 잘 내릴 것 같고요. 어, 움직이지만 않고 잘 키우면은 배양하는 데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. 반물도 살짝 들어있는 것 같고요. 이렇게 가운데로 반물이 살짝 배골 깊은, 어, 단엽성 환엽입니다. 아주 예쁜 꽃기대도 해볼 수 있는 두 촉에 신화 한 대, 또 자마 또 달려있네요. 일 번에 십삼만 원이고요. 이 번에는 서반입니다. 예쁜 서반이고요. 어, 이렇게 서반 신화도 또 달려 있습니다. 아, 이게 원래가 이렇게 짧습니다. 이렇게 짧은 뿌리들이 이렇게 작고요. 이렇게 짧은 뿌리는 여러 가닥 있습니다. 이대로. 그리고 변이 짤막하니 아주 예뻐요. 변발점만 하면은, 어, 단엽으로 갈 가능성도 많고요. 단엽 같은 플라스틱 입변입니다. 입변의 서반. 아, 세 촉이 신화 한 대고요. 이렇게 짧은 뿌리 여러 가닥 있습니다. 이 번에 서반, 아, 십이만 원이고요. 삼 번에는 무등사피입니다. 사피무늬 아주 좋고요. 아, 짤막한 면에 무등사피. 아주 너무 작고 육질이 있다 보니까 꼭 단엽같이 보이네요. 이렇게 무등사피, 아, 뿌리 여섯 가닥, 짧은 뿌리 포함 일곱 가닥입니다. 두 쪽에 무등사피 뿌리 최상이고요. 삼 번에 무등사피 오만 원이고요. 사 번에는 음, 중합중투입니다. 중합중투 한쪽에 신화가 이렇게 달려있네요.
아, 신화에는 아직 뿌리 안 내렸지만 뿌리 다섯에서 일곱 가닥입니다. 뿌리 최상이고요. 아, 중합중투 사 번에 한 촉에 신화 하나 오만 원이고요. 아, 육 번에는 지존입니다. 지존 두 촉에 신화 두 대고요. 약간 밑달렸네요. 아, 뿌리도 잘, 올 신화에도 뿌리 잘 내렸고요. 아, 지존 봉, 아, 중투복색화 지존이죠. 신화 두 대, 두 촉에 신화 두 대. 칠 번에, 아, 오 번에 칠만 원이고요. 뿌리 최상입니다. 육 번에는 서반입니다. 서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아, 이렇게 뿌리가 짧은 뿌리 포함 세 가닥 있습니다. 건강한 뿌리 세 가닥이고요. 아주 짧은 것도 또 하나 있는데 그건 제껴놓고 세 가닥. 아, 이렇게 변서반입니다. 육 번에 아, 변서반 오만 원이고요. 뿌리 세 가닥이고요. 칠 번에는 소호반입니다. 소호반 무늬 아주 잘 들었고요. 잎장마다 소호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뿌리도 새 뿌리도 잘 내렸고요. 뿌리는 최상입니다. 육 번에 화려한 서호반, 신화에도 무늬 잘 들어 올라오고 있고요. 칠 번에 서호반 세촉이고요. 오만 원입니다. 팔 번에는 서중투입니다. 아주 예쁜 서중투. 신화가 아주 멋지네요. 아, 뿌리는 괜찮고요. 뿌리는 아, 다섯 가닥 있습니다. 두, 아, 신화 포함 두 촉에 뿌리 다섯 가닥. 팔 번에 오만 원이고요. 구 번에는 녹호 계열입니다. 전면 삼 반 녹호. 뿌리는 아, 뿌리 네, 다섯, 여섯. 뿌리는 최상입니다. 뿌리 여섯 가닥 있고요. 녹호계 구 번에 녹호 두 촉에 육만 원이고요. 아, 십 번은 황희입니다. 복륜복색화 황희. 뿌리가 너무 좋고요. 아, 세 촉에 신화 한 대인데, 아, 이 신화는 정상으로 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아, 받아보셔서 신화는 제거하는 게 낫겠습니다. 이거. 그리고 톡신 바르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아, 제거해버리면 신화 다시 붙거든요. 아직 안 늦었습니다. 제가 며칠 전에 한 열흘 전에 분재해 놓은 것도 벌써 자마 붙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직 이거 받아보시고 신화 제거해서 톱신 발라버리면은 또 신화 이쪽에 붙을 것 같습니다. 아, 황희 뿌리 최상이고요. 어, 세 촉입니다. 세 촉에 칠만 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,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. 이것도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. 생장점 살아 있으니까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고요. 아, 지금 이 뿌리, 이 보이시죠? 이 뿌리, 이게 지금 이제 올라오는 뿌리고요. 지금 나오는 뿌리입니다. 이것도 그렇고, 아, 또 자마도 달려 있고, 그래서 이것도, 어, 생장점 살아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아, 일 번에 뿌리만 좋으면은 가격이 상당히 나가는데 일 번에 뿌리 때문에 십삼만 원에 올렸고요. 일 번 너무 좋습니다. 이 번도 서반 너무 좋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나름대로 십 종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, 오늘, 어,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고요. 어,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